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 부모님이 서울로 가서 티비조선 국장 서혜진의 비밀리에 만났다. 무슨 이야기 알고 난 영탁은 대충격 당함. 분노 폭벌 급히 부모님을 고향에 데려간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 부모님이 티비조선 국장 서혜진을 만나러 서울로 올라갔다. 티비조선은 사랑의 콜센터 최종회에서 미스터트롯 탑육 부모를 출연해 초대하고 싶어하다. 그러나 미스터트롯 탑육은 이를 아직 통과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영탁은 소식을 듣자마자 급히 부모님을 찾아가 고향으로 데려갔다. 그는 부모님이 이에 휘말리고 싶지 않다. 한편 가수 영탁의 설렘 가득 연하미가 돋보이는 연하의 남자 무대 영상이 백만 뷰를 돌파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일 영탁 공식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쑥티비에 공개된 영탁 누나 마음 꼭 연하의 남자 사랑의 콜센타 영상은 십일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다. 영탁은 달콤한 목소리와 애교 넘치는 춤으로 원 가창자 강진까지 푹 빠지게 만들며 전국의 누나들을 유혹했다. 팬들은 누나맘 심쿵하네요. 어쩜 이리 시원하고 귀엽게 부를까요? 예쁘고 박력있고 섹시하고 귀여운 영탁, 목소리 좋고 노래 좋고 춤 잘 추고 살랑살랑 넘치는 애교도 일품이네요. 빼박 누나이지만 오빠라고 부르고 싶어요. 정말 예쁘고 텐션 좋고 감동입니다 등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다. 장민호는 어제 팔 일 새 디지털 싱글 사는 게 그런 거지 발매 기념 브이 라이브를 진행하고 팬들과 만났다. 이날 장민호는 일 년 이 개월 만에 선보이는 신곡이다. 처음으로 혼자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인 만큼 긴장이 많이 된다고 입을 열었다. 시작과 동시에 삼백만 개를 넘어선 하트수에 장민호는 깜짝 놀라며 감사함을 드러냈다. 장민호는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에 대해 조영수 작곡가와 강은경 작사가가 선물해준 곡으로 우리가 살아온 이야기를 담았다. 이 시기에 작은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소개했다. 팬들이 보내온 질문지를 골라 답변하는 시간도 가졌다. 사는 게 그런 거지에 가장 좋아하는 구절을 묻는 질문에 사는 게 그런 거지 맘대로 되질 않아. 어떤 날은 무너졌다가 어떤 날은 웃었다가를 꼽아 라이브로 선보이며 팬들의 귓가를 단숨에 사로잡았다. 영탁의 카메오 출연으로 화제가 된 뮤직비디오 엠브이에 대한 소개도 이어졌다. 영탁은 사는 게 그런 거지 엠브이에서 지하철 카세트 판매원으로 분해 명연기를 펼치며 신스틸러로 활약했다. 장민호는 영탁의 흔쾌한 출연에 고마움을 전하며 동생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다. 동시에 본명이 적힌 명찰 소품부터 댄스 단장님의 출연, 당산역을 배경으로 한 이유 등 뮤직비디오에 숨겨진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하며 깨알 재미를 선사했다.